자, 자, 니 지금 샷건 쓰고 있나? 샷건 쓰고 있지? 음, 샷건 쓰고 있는데 지금 몇 발이야? 다섯 발이지? 자, 나 봐봐. 나 봐봐. 자, 너 가만히 있어. 자, 내가 막 무빙 치다가, 자, 교전을 하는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럼 뭐해? 지금 장전하지? 장전하면은 움직임이 어떻게 돼? 느려지지? 맞지? 자, 여기서 꿀팁 들어간다. 네 발만 쏴. 자, 봐. 다시 봐. 자, 자, 내가 무빙 치다가, 하나, 둘, 셋, 넷. 그대로 속도 유지되지? 맞지? 아니, 장전 안 하는 거야. 왜냐하면, 자, 봐봐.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, 자, 다, 다섯 발을 다 쏘면 자동으로 재장전이 들어가. 맞지? 내가 장전을 하기 싫어도. 그지? 그러면 내가 교전 중에 총을 쏘다가, 총을 쏘았을 거 아니야. 얘는 움직이고 있을 거고. 근데 내가 피해야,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이제 적이 내한테 총을 쏠 거란 말이야. 그지? 근데 내가 지금 총을 갈고 있으면 뛰기가 느려지잖아. 그러면 잘 맞겠지. 맞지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자, 처음에 네 발을 쏴. 둘, 셋, 넷. 그리고 계속 움직여. 얘가 총을 쏠 때까지. 그러고 나서 얘가 어느 정도 뭐 내가 엄폐물을 끼고 있던 얘가 다시 재장전을 할 때만 같이 재장전을 하는 거야. 이해되지? 그러면은 그렇게 이 총을 쏘다가 내가 다섯 발 다 써버리면 재장전한다고 이게 어? 내가 빨리 달리고 싶어도 빨리 못 달리는 거야. 이해됐지? 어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확실하지 않을 때는 마무리 지- 지을 때 말고, 상대를 마무리 확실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는 말고 샷건을 네 발만 쏴. 네 발만 쏘고 무빙 치면서 상황을 보고 내가 여유가 있을 때 장전. 어, 그렇지. 이해됐지?